안녕하세요, 유코치골프TV입니다. 오늘은 백스윙에 대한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해보려고 합니다. 백스윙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되는 부분 무엇이 있을까요? 물론 테이크백도 있을 것이고 헤드가 지면에서 빨리 떨어지지 않고 완만하게 빠지는 이런 스윙 스타일도 굉장히 중요시 되고 있죠. 하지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바로 어깨 회전인데요. 7번 아이언 기준에 공이 가운데 있었을 때 백스윙 시작 이후 지금처럼 어깨가 공보다 오른쪽에 많이 회전된 상태로 공에 접근을 하게 되면 우리가 굉장히 좋은 스윙 궤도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깨 회전량이 충분히 된 상태라면 지금처럼 몸 안에서 다운스윙이 시작되더라도 좋은 궤도에서 공을 비교적 좋게 좋은 방향으로 칠 수 있는 아주 좋은 명분이 되는데요. 만약에 어깨 회전이 안 될 경우 정면에서 보셨을 때 회전량보다는 손의 높이만 생각하고 시선이 유지된 몸의 경직된 백스윙을 하게 될 경우에 아주 다양한 미스샷들이 나오게 됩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손만 들고 내치는 outside in 궤도에 우측으로 가는 슬라이스나 푸시 볼이 나타나는 게 가장 대표적이고요. 이게 싫어서 손을 돌리다 보면 몸이 유지된 상태에서 손만 돌려 왼쪽으로 치는 이런 풀 훅 혹은 왼쪽으로 그냥 쭉 뻗어나가는 미스샷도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어깨 회전이 물론 개인의 유연성에 따라서 얼마만큼 회전되는지 좀 가늠하기는 어렵겠지만 제가 지금 보여드린 이 아이언 기준에서 못해도 공의 뒷면, 타겟이 왼쪽이라고 가정하고 이렇게 채를 잡은 이후에 어깨 회전을 했을 때 이 샤프트가 향하는 부분이 공의 우측까지는 90도 정도는 좀 회전이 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렇게 회전이 되고 다운스윙이 시작됐을 때 우리가 순서라고 하는 힙, 몸통, 팔 이런 부분들이 좀 잘 안 지켜진다 하더라도 덮어치거나 깎아치거나 만들어서 치는 이런 스윙보다는 훨씬 더 좋은 퀄리티의 골프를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제가 설명드린 어깨 회전에 대한 부분을 다시 한번 신경 써서 공을 하나 쳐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진입하여 바깥쪽으로 나가는 스윙은 충분히 몸통 회전으로 가능하시니까 우리가 연습할 때나 공을 치지 않을 때 몸을 최대한 공에서 멀어지는 이런 상체 회전도 반드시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몸통 회전과 인아웃 스윙에 대한 이 메커니즘을 잘 이해하셨다면 여러분들도 좋은 공을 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